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진화 스토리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전투력은 올리지 않고 열심히 하루 해야 되는 일들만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투력은 아무 변화가 없는 상태고 가방에 있는 재료들만 굉장히 많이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룬들도 지금 꽤나 많이 모았고 재료, 요거 재료도 다 써봐야겠는데. 좋아, 오늘은 한번 또 spec up 과연 몇 가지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왔으니까 상점 한번 확인해주고, 자, 미드나이트 수정조각 이거는 필요 없어. 그리고 결투 상점에서 보면은 여기도 좀 괜찮은 게 없는데, 그 다음 정글 상점, 정글 상점도 패스. 자, 그 다음 신전 상점, 여기는 얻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페이블, 갈라엘 이런 거 지금 슬슬 모아야 할 땐가? 이 수정들 조금씩 모으다 보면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다 필요 없어. 오케이, 오늘 상점은 모두 올패스입니다. 자, 그 다음 제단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고급 소환의 재료는 없는 상태고 일반 소환의 재료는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일반 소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소환 10회부터 설마 여기서 신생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작은 기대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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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일반 소환은 이게 뭐지? 스팅어? 네, 일단 뭐야 이거 볼케이라 수정 조각 나왔고 끝났습니다. 그래, 환생의 룬도 나왔고 스팅어도 나왔습니다. 스팅어 이제 필요 없는데. 자, 다음 또 가보도록 하죠. 1회 소환 표롱 해주면은 골드 당첨. 한 번 더 1회 소환 표로롱 해주면은 지속의 룬 당첨. 이렇게 해서는 가망성이 없을 것 같은데 팡 해주면은 골드 당첨. 오케이, 이거 그냥 패스하도록 하죠. 일단은 다음 신생을 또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기가스 요놈을 만들기 위해서는 데빌 마스크랑 암스트롱이 필요합니다. 데빌 마스크는 요놈이 살짝 될 것 같은데, 요놈 데빌 마스크 오케이. 요놈 재료 있고 암스트롱은 또 누구를 해야 돼? 암스트롱은 현재 재료가 없네요. 잠깐만, 그렇다면 그 이전 재료 요놈? 붐붐바? 붐붐바는 있을 것 같은데.
가방에서 봤을 때 요놈이 분바, 요놈 다음이 분분바죠. 아, 현재 분분바는 없네. 그렇다면 일단 분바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죠. 요렇게 분바 소환해주고, 분바를 진화시켜서 암스트롱까지 만들려면 재료가 많이 들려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면 투자할 만하죠. 아, 뭐야, 꽤나 많이 먹는데? 자, 일단 몬스터 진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조금 아깝긴 한데 그래도 투자해보도록 하죠. 요렇게 해주면은 오케이, 분분바 진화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 바로 또 진화를 하려면, 와, 이거 결국 총 90개를 쓰네요. 또 어쩔 수가 없다. 바로 우리 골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분바 변신해주면은 골렘으로 변신. 좋았어, 좋았어. 벌써 여기에만 90개를 투자를 했고, 그 다음 분분바를 암스트롱으로 진화하려면 180개. 와, 이거 너무 많이 드는데? 일단은 이거 40레벨 찍어주고 몬스터 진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투자가 좀 많지만 그래도 암스트롱 만들어냈습니다. 제 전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죠. 그 다음 바로 이블 마스크 레벨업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놈 요렇게, 너는 고기 먹어라, 귀찮으니까 요렇게 고기 40까지 먹여주면서 바로 진화. 와, 이거 1300개에서 이제 이거 쓰면은 몇 개야 이제. 데빌 마스크 만들어줬고 1148개. 여기서 신생으로 바로 기가스 만들어 보도록 하죠. 와, 이번에 좀 투자가 많았습니다. 기가스로 바로 합성 요렇게 해주면은 뾰로롱, 이거죠. 기가스 당첨. 자, 우리 기가스의 소개를 한번 보도록 하죠. 몬스터 소개는 이러합니다. 태초 이래 존재했다고 알려져 있는 몬스터 기가스는 하늘에서 굽어보는 듯한 지혜와 한눈에 담기 어려운 거체를 가졌다고 합니다. 아직 문명이 일어서기 전 고대의 몬스터들은 기가스를 신성하게 여겼으며 현재도 일부 몬스터들은 그를 경외의 대상으로 여깁니다. 기가스가 움직이는 모습은 언뜻 언뜻 지평선 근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생 몬스터 원거리 보조 기가스 탄생했습니다. 자, 요놈도 좀 비싼 거 먹어보도록 하죠. 요렇게 올려주면서 한번에 바로 59레벨까지. 아이고, 고기도 많이 날렸는데. 좋아, 여기 유전자 변이 바로 가보도록 하죠. 유전자는 보통 전부 다 공격력에 올인을 하는 것 같고, 자, 공격력 올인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공격력 30, 30 에다가 이번에는 체력 빼고 생명력 빼고 공격력도 넣어주고, 그 다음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생명력 75% 이상일 경우 공격력 플러스 200. 오케이, 이겁니다. 좋아 좋아. 이 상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의 전투력은 어느 정도 될지. 여기에다가 다시 세팅을 해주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글로어만으로 8000, 그 다음 13,000, 19,000, 기가스 넣어주면은 25,000, 여기에다가 이것까지 넣어주면 31,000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140 스테이지를 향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32 스테이지, 여기는 25,000이네요. 여기도 좀 강력해 보이는데? 좋아, 여기서 현무 한번 사용해주고, 자, 여기서 기가스가 좀 많이 힘을 발휘해줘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신용 써주면서 밀어버리고, 와, 이거죠. 바로. 확실히 기가스가 있으니까 우리가 밀리지가 않는데요. 디버프의 최강자 기가스 요렇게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클리어. 자, 그 다음 133 스테이지를 깨면은 여기 화산 지역이 열릴 것 같죠? 바로 133 스테이지 출동. 여기는 26,000, 2초 후 기린, 그리고 주작으로 힐? 이건 뭐야? 그런 거 없다. 바로 청룡으로 밀어버리기. 요렇게 한 대, 두 대. 여기서 이제 저주 한번 써주고, 그 다음 백호 백호 요렇게. 좋아 좋아 좋아. 밀어붙이고 체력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요렇게 체력 써주면은 이제 끝났죠. 그냥 밀어붙이는 일만 남았습니다. 와, 근데 이 녀석들 꽤나 강력한데? 요놈, 요 퓨어 탱커 녀석이 앞에서 굉장히 딜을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좋아, 화산 지역이 또 새로 열렸습니다. 140 스테이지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요 길이 아닌가? 여기까지 가야 되나 설마? 잠깐만, 갈 길이 뭔데? 좋아, 134 스테이지 빠르게 돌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으로 바로 밀어버리기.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 녀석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만, 좀만, 좀만. 여기서 저주 한번 써주고 조금씩만 더 버텨라. 오케이, 이제 여왕만 남았죠. 여왕은 요렇게 때려버리면서 번개 한 대 때려주면서 부활을 하다니. 이 녀석 뭐야. 좀만 더, 좀만 더. 와, 이거 데미지 0씩 박히는데? 오케이, 깔끔하게 클리어 해버리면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왕의 친구 새로운 사건. 이건 또 뭐야? 태초에 각성석이 나오네요. 일단은 오케이, 이거 기억해두고 금광 하나 더 얻어버렸습니다. 그 다음 138 스테이지로 바로 달린다. 여긴 또 뭐야? 전멸? 전투력 3만. 이것도 그냥 뚫어버리겠습니다. 공략 같은 거 필요 없다. 그냥 차이로 그냥 뚫어버리도록 하죠. 요렇게 요렇게 밀어버리면서. 오, 잠깐만, 뭐야 방금. 방금 스킬 뭐야? 잠깐만, 엄청 느려졌는데? 여기서 현무 한번 써주고. 와, 뭐야 방금 데미지 엄청 센데? 잠깐만, 힐 한번 걸어줘야겠다. 조금만, 조금만. 요렇게. 대체 누구 스킬이야? 와, 뭐야 이거. 안돼, 우리 기가스 위험해. 안돼, 우리 기가스. 아, 큰일났다. 이거 때리지 못하잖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와, 대박인데? 좋아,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요 놈만 잡으면 돼. 앞에 있는 큰 놈 잡고 뒤에 있는 눈알, 눈알, 눈알 번개로 맞아라. 눈알. 애들 기어가고 있어. 눈알. 와, 눈알 또 부활해버렸습니다. 와, 근데 이 친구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우리도 부활했고 부활하면서 버프 초기화 됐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저주 한 대 걸어주고. 가자, 가자, 가자. 좀만 더 달려. 이게 뭐야 이거, 완전 엉금엉금인데? 기가스보다 더한 놈인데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달려. 힘차게. 오케이, 좋았어. 와, 이거 잡기 힘드네. 이렇게 잡아버리면서 마에스트로, 이건 또 뭐야? 3단계 몬스터 조각. 오케이, 식량도 얻어버리고.
그 다음 139 스테이지로 바로 또 와버렸습니다. 여기는 전투력 27,000 청룡 쓰고 밀어붙이다가 바로 기린 쓰면 된다. 좋아요. 여기서 바로 청룡으로 밀어붙이기. 뭔데 체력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된 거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그냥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좋아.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오케이, 부활. 좋아, 이거지. 여기서 체력까지 요렇게 써주면은 조금 더 버틸 수 있죠. 안돼, 요 녀석 잡아야 돼, 요 녀석. 오케이, 좋았어. 이제 끝났죠. 와, 근데 진짜 세다, 딜이. 여기서 현무로. 오케이, 좋아. 깔끔하게 클리어 해버렸습니다. 자, 이제 남은 녀석. 드디어 140 스테이지 왕의 만찬. 전투력 36,000에 깼습니다. 저는 이렇게 했네요. 탱커에 뭐라는 거야? 솔라 없이 깨는 법. 전투력이 3만 이상. 일단 3만 이상이긴 한데 기린 쓰시고 주작으로 버티다 보니 깼습니다. 솔라 없으면 힘들고 그냥 가보도록 하죠. 공략 따위 내가 새로운 공략을 쓴다. 여기서 현무 한번 써버리고 저 뒤에 있는 대포가 문제인가 본데 여기서 기린 써버리면서 밀어붙여, 밀어붙여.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체력 버프 한번 받고. 오케이, 좋았어. 이거 가망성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청룡으로 밀어붙여 버리면서 저 대포 녀석을 잡아야 될 것 같죠? 여기서 번개 때려버리면 대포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나? 번개 팡! 아, 체력이 안 따네요. 좋아, 그렇다면 앞에 있는 녀석부터 잡는 걸로. 와, 뭐야 이거. 데미지 누구야 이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버텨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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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큰일 났는데. 여기서 체력 버프 한번 써주고 조금만 더 버텨. 이 녀석만 잡으면 돼. 이 녀석만, 요 녀석만. 와, 안돼, 안돼. 오케이, 체력 회복하면서 글로 너가 대신 맞아줘야 돼. 안돼, 안돼, 안돼. 여기서 밀어버려, 밀어버려. 안돼, 클로어, 클로어, 클로어. 아, 큰일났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와, 이거 거의 될 듯도 싶은데 아깝게 안 되네요.
될 때까지 간다. 확실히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 바로 현무 써주고, 첫 번째 썼으니까 두 번째 공격, 그리고 세 번째 공격, 네 번째 공격 쓸 때쯤에 이거 한번 써주고, 체력 회복 한번, 안돼, 체력 회복 한번 받아. 좋아, 좋아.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청룡으로. 오, 좋아. 오, 잠깐만, 이 뒤에 얘들 어디 갔어? 이거 살짝 끝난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나이스한데? 좋아, 이제 요 큰 놈만 잡으면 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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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는 거야. 밀어붙여. 공격력으로 그냥 때려 부셔버려. 잠깐만, 이럴 때일수록 좀만 더 침착하게 바로 현무로 준비해보도록 하죠. 현무 준비해서 바로 이렇게 현무 써주고. 좋아, 좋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여기서 번개 한번 떨어뜨려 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와, 이거 대박입니다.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한정 선물 패키지 이것도 기다려왔죠. 바로 구매해버리고, 강화포자, 진화포자. 좋았어. 데이라이트 수정까지 얻어냈습니다. 와, 이거 끝났죠 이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눈동자. 엘리트 오픈? 이거 뭐야, 가이아의 소생. 좋아, 오늘은 한번 데이라이트 수정까지 얻어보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